샬롬, 안녕하세요. 새순의 데이지쌤입니다. 오늘은 프리저브드 네잎클로버를 이용한 작은 유리병 테라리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은 유리병 안에 보존된 네잎클로버를 담는 건데요. 오늘 사용할 프리저브드 네잎클로버는 4가지 색상이 되겠어요. 이렇게 4가지 색상인데요. 보통 우리가 들에서 볼 수 있는 색상은 이런 그린색을 띠고 있죠. 그런데 보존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예쁜 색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각각의 색상을 유리병 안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 프리저브드 네잎클로버는 이렇게 비닐 봉투에 넣어져 있는데요. 이것을 봉투에 넣은 그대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꺼내게 되면 이 네잎클로버의 그 잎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모양이 흐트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비닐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병 길이에 맞춰서 적당히 가위로 비닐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뚜껑을 열고, 이 네잎클로버가 앞면과 뒷면이 있으니까 앞면을 보일 수 있도록 병에 넣어주는데 둥글게 말아서 유리병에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비닐채 넣어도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대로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Reindeer moss를 사용해서 뒤 배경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색상은 이제 네잎클로버의 색상을 가급적 보색을 사용하면 이 네잎클로버 색이 이렇게 튈 수도 있고, 또 유사색을 사용해서 또 어우러지는 느낌을 연출해 볼 수도 있어요. 이것은 이제 그린색의 네잎클로버이기 때문에 보색이 되는 빨강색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랫면에는 녹색의 reindeer moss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네잎클로버 면과 일치하는 뒷면에 붉은색의 reindeer moss를 사용해서 어떤 보색의 느낌을 연출해 보도록 할게요. 이 모스를 넣을 때는 너무 빽빽하게 넣는 것보다 약간 느슨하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빨강색을 네잎클로버 뒷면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뚜껑을 닫겠습니다. 다음 색깔 노란색인데요. 이 노란색 역시도 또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이 노란색 네잎클로버는 단풍 가을의 느낌으로 제가 연출을 해보았어요. Reindeer moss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네잎클로버가 잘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찾아서 색상은 선택하시면 됩니다.
민트색이나 핑크색 같은 경우는 색깔이 굉장히 연하게 보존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연하게 보존된 네잎클로버 같은 경우는 좀 상대적으로 조금 진한 색을 이렇게 연출해주면 더 대비 효과가 나타나요. 이제 블루가 완성됐고요. 마지막으로 핑크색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차량용 그런 테라리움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끈을 매달아서 대롱대롱 차 안에서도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도 아주 적합할 것 같아요. 네잎클로버가 돋보일 수 있게 모스를 넣어주겠어요. 자, 이제 네 가지 색상의 프리저브드 클로버 테라리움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데이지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